5급 재경직 사무 삶을 살려는 이유가 안정적이라고 들어서잖아요. 실리콘밸리 충분히 살만합니까?
눈물 많이 흘렸죠.
<laughs>
<laughs> 머신러닝 PM으로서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머신러닝처럼 해보면 되는 거예요. 한국은 일단 내가 자격증을 따야 돼, 수업을 들어야겠다, 또 공부하고 이력서에 쓰고 그런 것보다는 실무를 해보면서 도제식 교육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네. 네.
예.
근데 지금 패닉이 오는 게 이 PM이라는 역할이 왜 지금 막 실리콘밸리 같은 데서도 생겨나고 우리나라도 막 만드는 데도 있고 왜 이게 뜨는 직업이 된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이해해 보려면 이제 디자인이 과거 5년, 10년, 15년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면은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아요. 과거에는 디자인 하면은 거의 뭐 용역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해주세요라고 하면 그걸 이제 구현해주는 역할만 하는 그렇게 늘 받아들였었죠.
예. 네, 예. 개발하는 쪽에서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만들어주고, 마케팅이나 세일즈하는 쪽에서 이거 해주세요 만들어주고, 그러다가 애플 같은 기업들이 나오면서 뭐 디자인 하나 바꿨는데 고객 경험 하나 바꿨는데 비즈니스가 이렇게 성장하네?
네. 네. 음. 음. 음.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는, 그러면서 이제 디자인이 아예 하나의 아주 중요한 경영의 흐름이 된 거잖아요.
네. 음.
기업에서 디자이너의 커리어 트랙이 나오고 디자이너 리드 출신들이 회사를 막 만들어서 성공시키고, 에어비앤비 뭐 유명한 예죠.
음. 네.
오, 이거 뭐 디자인이 이제는 비즈니스를 막 좌지우지하네.
음.
저 대학 다닐 때만 해도 이제 생산관리, 뭐 인사관리, 재무관리, 전략 경영 이런 건 있어도 디자인 경영이 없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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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네.
그 다음이 이제 뭐냐? 제품을 통한 managing, 제품을 통한 비즈니스를 리딩하는 거. 이게 아이폰이 나오고 정말로 다양한 실험들을 제품에서 해볼 수 있고 데이터가 계속 들어오고, 그리고 전에는 업의 핵심이 제품이 아니라 되게 다양한 거였을 수 있는데, 예를 들면 뭐 은행업이다 하면 누가 자본금 많이 들고 있는지, 누가 규제에서 허가 받는지, 부동산이 금융업의 핵심이었을 수도 있고.
음. 음. 네. 인수 한 번에 막 규모가 확 바뀌기도 하고요.
그렇죠. 어떤 중요한 데랑 전략적인 제휴를 잘 맺는 게 핵심이었을 수도 있고.
그렇죠. 네.
근데 이제는 다 모바일의 시대네.
음.
모바일에서 금융하니까 이렇게 편하네. 폭발적으로 모바일에서 그 하나의 산업의 패러다임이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핵심 경쟁력이 뭐냐?
네.
어떤 제품 경험을 고객에게 선사하는가.
음.
그러니까 이제 제품을 붙잡아야겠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죠. 예.
금융업 말씀해 주시니까 더 확실히 와닿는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정말 점포를 어디에 어떻게 만들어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지, 네, 네.
거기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근데 막 그렇죠.
프로모션은 뭐하고, 네, 그렇죠.
뭐 마케팅, 프리미엄 고객 딱 방으로 해갖고 이제 케어해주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다 고객 경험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는 그게 소프트웨어 하나의 고객 경험을 모든 걸 다 응축시킬 수 있으니 이 프로덕트 하나만 제대로 나오면 회사가 잘 굴러갈 수 있는, 그래서 PM이 지금 중요한 역할을 맡고 계시는군요.
그러니까요. 예.
아, 확실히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PM이 누가 하는 건지가 또 궁금해요. 개발부터 시작해서 디자인, 그 다음에 재무, 중간에 공급망 관리 모든 게 지금 다 들어가야 되는데 인간이 다 알긴 힘들잖아요.
네. 네.
오케스트라라고 하면은 지휘자일 수도 있고요.
네.
지휘자가 사실 요것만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모든 악기의 소리와 스킬이나 이런 모든 이 사람들의 동기부여까지 다 할 줄 알아야 지휘자가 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PM은 모든 걸 다 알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불가능할 것 같아서 여쭤봅니다.
네.
어떤 사람이 PM을 하는 겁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PM의 역할도 그렇고 PM으로 가는 어떤 통상적인 커리어 패스가 정해진 게 없다고 해요. 역할도 고객이 누구냐, 우리의 제품은 무엇이냐, 내부에 어떤 인력 구성원이 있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다고 하거든요.
네. 예. 예를 들어서 엔터테인먼트 회사라고 하면은 팬들을 다 잡을 수 있는 앱을 하나 만든다라고 하면 그거는 아이돌 팬클럽 회장이 될 수도 있는 겁니까?
네. 네. 그럴 수도 있죠. 팬들을 제일 잘 이해할 수 있을 테니까.
자신의 고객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으면서 종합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이 PM을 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군요.
네, 예. 그래서 이제 PM들도 각자의 강점과 무기들이 다 다를 수 있죠. 어떤 사람들은 개발자 출신으로 누구보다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잘 이해하고 그걸 소통하면서 잘 이렇게 조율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저는 개발자 출신도 아니고 개발을 실제로 실무로서 해본 적도 없고 할 수도 없는 사람이지만 다양한 비즈니스 경험을 바탕으로, 또 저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공무원으로 일했던 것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게, 이 당시엔 정말 다양한 정보를 조율해서 빨리빨리 보고서를 만들라는 그런 글로 써서 생각을 압축하는 훈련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일할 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다양한 걸 조율할 때 정말 정보가 다양할 때 빨리 모아서 그걸 정확하게 표현해주면은 사람들이 같이 일하기 편해지는 거죠. 예.
한눈에 보이니까요.
네, 예.
네.
그런 다양한 자기만의 강점들을 잘 살릴 수 있으면 되는 거고, 그래서 뭐 꼭 개발을 해야 된다, 아니면 꼭 이런 사람만 PM이 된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오히려 더 중요한 거는 한국에선 소위 생각하면 그래서 내가 자격증을 따야 돼? 아니면 <laughs> 예, 공부로 생각하잖아요, 한국은 일단.
PM이 되려면 무슨 자격증이 <laughs> 필요한 건가요? 이런 건가요? 네, 네, 네.
아니면 내가 자격증까지는 아니더라도 수업을 들어야겠다.
네.
그런 거 잘하죠.
인강, 어떤 인강 들어야 되나, 예.
예. 일단은 그 공부로 접근하죠. PM이 되는 법을 또 공부하고 이력서에 쓰고 뭐 그런 거죠.
그렇죠. 예, 예.
또 PM은 상대적으로 그런 것보다는 소프트 스킬이라 그러죠. 끼끼빠빠를 잘하려면 이때 어떻게 말을 하고 소통해야 되는지, 어떻게 기대치를 조정해야 되는지 미리 몇 명이랑 더 이야기를 해서 전체 미팅을 통해 갖고 전략을 땅 세고 가는 게 맞을지, 다 정답이 없는 문제들이고 스타일이 다 다른데, 그래서 도제식 교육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요.
네. 네. 그렇죠.
진짜로 이런 경험이 많은 사람 밑에서 일을 해보면서 경험해봐야만 알 수 있는 거죠. 처음 되기가 그래서 좀 어렵다는 말이 많이 있고, 정말로 경험 있는 그런 PM 밑에서 일하는 건 정말 큰 행운이라는 말도 있어요. 실무를 해보면서 배우는 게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예.
근데 지금 굉장히 패닉이 오는 게 이거 자격증으로도 안 된다 그러고 인강으로도 안 된다고 하니까 현실적으로는 이력이 없는 신입으로서는 PM이 되기 힘든 거죠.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웬만해서는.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은 자신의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들일 테니까 그런 분들이 나도 한번 PM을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부분을 좀 보완하거나 아니면 어떤 역할을 맡으면 PM을 할 수 있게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래도 이제 많은 통상적인 경우는 이제 엔지니어 출신이 뭐 MBA 같은 걸 하거나 비즈니스 경험을 조금 더 한 후에 PM이 되는 경우가 되게 꽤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물건을 만들고 하는
네.
해본 분들이 내가 안 해봤던 거를 공부로 커버를 해서 나의 역할을 만드는 거군요.
되겠죠.
나의 능력치를.
맞습니다.
네.
예. 아니면은 뭐 마케팅을 하다가 그게 프로덕트 마케팅, 제품 마케팅으로 넘어왔다가 뭐 PM 쪽으로 온다든지, 세일즈를 하다가 고객에 대해서 정말로 이제 이해를 하겠죠. 그러다가 조금 더 테크니컬한 일들을 관심 갖고 일해 보다가 뭐 온다든지, 그렇게 내부에서 그래서 PM으로 전환하는 게 제일 또 흔한 케이스라고 해요. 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PM이 있는 회사에 가서 나의 포지션을 하다가 PM이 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네.
혹은 약간 창업을 해보신 분도 PM이 되기 좀 좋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 있죠. 예. 다양한 것들을 다 경험해 봤을 테니.
내가 하는 역할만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지 않은 역할을 무언가로 이렇게 커버해보신 분들이 이 능력치를 합쳐서 약간 뭐 융합형 인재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네, 예.
그런 분들이 PM을 하기 조금 괜찮겠군요.
네, 예.
처음에 그 5급 사무관 하실 때만 해도 PM이라는 게 없었죠, 그때는.
그 당시에는 그렇게 많이 있었던 역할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잘 없었던.
그만큼 이제 시대가 변하고 산업이 변하면서 예를 들면 이제 구글 같은 기업도 엔지니어들이 만든 기업이잖아요.
그쵸.
엔지니어가 엄청나게 헤게모니를 끌고 오다가 얼마 전에 몇 년 전부터 PM들도 역할이 좀 더 강해져서 예를 들면 구글의 핵심 검색 같은 경우가 결국에 엔지니어가 리딩을 했던 구조였는데 PM이 조금 더 이런 구조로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네.
그럴 정도로 이제 실리콘밸리에서도 PM은 젊고 그 역사가 이런 시대의 변화와 함께 더 대두되고 있는 것 같아서 한국에서도 확실히 앞으로도 점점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근데 그게 이 업의 본질인지 그리고 우리의 전략인지를 고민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아니면은 사실 PM 중심일 필요가 없는 거죠. 네, 마케팅을 정말 잘해야 될 수도 있고 전략적 제휴 진짜 잘해야 될 수도 있고 어떻게든 몸집 불려갖고 돈을 잘 끌어야 될 수도 있는데 제품을 중심으로 놓고 갔을 때 PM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말이 멋있긴 해요.
네.
PM을 딱 두고 우리는 항상 고객 중심, 그 다음에 완벽한 상품을 잘 만들어서 고객한테 최고의 고객 경험을 주는 게 우리의 항상 목표입니다. 이게 말로는 엄청 멋있지만 실질적으로 시장에 따라서 그거 잘못했다가는 그냥 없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렇겠죠.
어떤 곳은 정말 마케팅 경쟁을 치열하게 펼쳐야 되는 곳이 있고, 어떤 곳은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뭐 규모의 전쟁을 펼쳐야 되는 곳도 있고, 각자 시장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그냥 말 멋있게 우리는 고객만 보고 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무조건 PM을 두고 그쪽으로 했다가는 또 나가 떨어질 수도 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데는 또 그거를 이해하는 기업 문화와 리더십의 경험이라든지 철학 이런 것들이 다 뒷받침돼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거 아니라 이제 우리 그렇게 해볼래라고 했다가는 이도 안 저도 아닐 수도 있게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러겠네요.
예, 그럴 수 있죠.
리더십과 기업 문화가 같이 바뀌지 않으면.
네.
PM이라는 거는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하고 이해를 이제 한 것 같습니다. 지금 PM 역할을 하시고 계시는 곳이 이 몰로코라는 곳이잖아요.
네.
몰로코를 요새 아마 뭐 안 들어보신 분이 없을 거예요. AI, 머신러닝을 이용한 광고를 도와주는 여기까지는 이해를 했는데 정확히 좀 잘 이해를 못 하겠거든요.
네.
몰로코가 어떤 회사인지 이참에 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문제를 풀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는 고객을 항상 찾죠. 예를 들면 내가 배달의 민족이다. 그러면 한 번 결제하고 나갈 고객 관심 없고 자주 시켜 먹는 고객이 좋겠죠.
그분들이 좋죠.
그렇죠. 근데 또 많이 시키는 사람이 더 좋겠죠.
그렇죠.
예.
<laughs>
그럼 기업들은 어떻게 하면 이 고객을 찾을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이 항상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배달의 민족에서 너무 좋은 고객을 많이 갖고 있어. 돈을 좀 벌고 싶은데 광고를 한번 띄워볼까?
네.
배달의 민족 그 광고가 있을 수 있는데, 근데 네, 어떤 광고를 띄울 때 우리 고객들이 갑자기 뭐 너무 이상한 광고 뜨면은 되게 황당하잖아요.
배달민족 앱 안 해요?
예, 그런 고객의 경험을 해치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어떤 광고를 하고자 하는 기업, 수요라고 하는데 광고를 팔고자 하는 기업, 광고의 공급을 잘 연결해주는 이 니즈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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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장에는.
아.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거를 오랫동안 해왔던 회사고, AI 머신러닝을 통해서 최근 들어 또 집중하고 있는 거는 이제는 좋은 데이터를 많이 갖고 있는 기업이 그냥 광고를 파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갖고 내가 수익을 극대화해보고 싶어.
네. 네.
예를 들면 배달의 민족이 누구보다도 사람들이 뭐 몇 시에 얼마나 먹는지 또 많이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네.
예, 이걸 통해서 그런 사람들한테 광고를 할 수도 있고 이런 사람들한테 광고를 보여줄 수도 있지만, 그러면서 자기가 직접 광고 사업을 해보면 어떨까?
예, 예.
그게 요새 아마존 같은 데가 하고 있는 거죠. 아마존이 유튜브보다 광고 수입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마존은 너무 좋은 데이터를 많이 갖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돈을 어디에 얼마를 쓰는지 알고 있으니까 그거 바탕으로 아, 이 사람한테는 이 광고 10불 주고 보여줘도 안 아까워, 이거를 이제 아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광고의 수요와 공급을 연결해 줬다면 이제는 좋은 데이터 많이 갖고 있는 데가 직접 그 데이터를 통해서 가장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돈이 많이 되는 게 광고 사업 중이거든요.
예.
그거를 저희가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광고라는 게 앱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만약에 치면은 내가 광고를 해서 내 고객을 끌어오고 싶은 사람도 있고, 내 갖고 있는 앱 안에 광고를 누군가 회사의 광고를 보여줘서 그 회사한테 돈을 버는 방법도 있고, 내가 공급자이자 수요자인 건데 요거를 연결해 주시는 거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나의 이 앱 안에 있는 이 한 칸을 다른 회사가 와서 광고를 해야 할 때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가장 최적의 고객한테 보여주면 이 광고를 내 칸에다가 하는 회사가 만족을 하겠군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나도 돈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 회사도 이 앱에다가 광고했더니 다른 앱에다가 10번 했는데 고객이 안 오는데 여기는 한 번만 해도 고객이 오는구나.
예. 그럼요.
그거를 찾아주시는 회사인 거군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광고의 사실 비효율이라는 게 모두를 피곤하게 만들잖아요. 저번에 제가 그 얘기 들었어요. 나는 유튜브 프리미엄을 안 해 라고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니 요새 애들 다 하는데 왜 안 하세요? 그랬더니 난 그게 재밌어 그러시더라고요.
오,
<laughs> 그러니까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몰로코의 이 AI가 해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기자님이 핸드폰을 하는데 저녁 때 게임을 만약에 하신다면 배가 고플 때는 치킨 광고 같은 거 하면 괜찮잖아요. 근데 배가 안 고플 때 낮 시간에 할 때는 치킨 보여주면 짜증날 수 있죠.
네. 아, 그렇죠.
예, 오히려 그때 관심 있는 뭐 다른 게임이라든 이런 걸 보여주는 게 맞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제는 그 사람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떤 앱이나 어떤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서 몇 시냐에 따라서 정말 그게 다 데이터입니다.
네. 네.
이 사람이 뭐 아이폰을 쓰는 사람인지 안드로이드 쓰는 사람인지 스타벅스 와이파이에서 접속을 했는지 아니면은 LTE로 접속을 했는지 그 모든 게 다 데이터인 거죠.
네. 네. 아, 그 모든 게 다 고려 조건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모바일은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의 많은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시간에 어떤 생각을 하고 뭘 필요로 할지 제일 잘 알 수 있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아,
그래서 광고를 최적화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 기업들 입장에서도 전에는 마케팅하면은 TV 광고, 그 비싼 TV 광고에서 돈은 뭐 얼마나 많이 썼는데 성과가 이게 사람이 이 광고 보고 들어온 건지 예, 이게 너무나 risky한 투자였다면 이제는 정확하게 ROI를 뽑아주거든요.
모르죠. 네네네. 네. 아, 측정을 딱 해서 보여줘요.
예. 돈을 100만 원 쓰셨는데 7일 만에 뭐 10만 원이 들어왔네요. 그럼 앞으로 이 사람이 30일 지나고 60일 지나면은 100만 원이 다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걸 저희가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태클을 하나만 걸겠습니다.
네.
구글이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저희 대표님이 구글에서 그런 거를 보고 하시다가 구글이 다 하기엔 너무 크다.
<laughs> 네.
저희는 구글, 페이스북과 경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광고 시장이 어마어마하고 이제 페이스북 매출의 대부분이 진짜 광고인데 전 세계 몇 대의 기업이 구글, 페이스북이 될 정도로 광고 시장이 어마어마한 거죠.
네.
그리고 계속해서 이게 모바일로 넘어오고 있고 성과 측정이 되는 성과형 광고로 가고 있고 거기에서 몰로코가 이제 베팅을 한 거죠.
네.
그게 또 생각해보면은 정말로 광고는 그래서 성과가 중요한데 좋은 데이터 확보 싸움인 거예요. 그래서 페이스북 같은 데는 사람들이 뭐를 like 했는지 누구랑 친구인지 관심사와 선호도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구글은 뭘 갖고 있나요? 제일 중요한 게 검색.
검색?
검색이 엄청난 그 intent이기 때문에 아, 이 사람 음식 검색하네? 음식 보여줘.
네.
근데 이제 아마존 같은 데가 잘하는 거는 다 필요 없어. 돈 어디에 얼마 썼어.
네.
근데 저희는 플랫폼을 사람들이 다 쓰는 직접 운영하는 게 아니라 그런 회사들한테 데이터를 받습니다. 기업 고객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광고 모델을 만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가장 정확한 그 퍼스트 파티 데이터라 그러는데 저희가 쓰는 용어로 예를 들면 쿠키 뭐 이런 서드 파티 데이터 여기저기서 한 걸 다 긁어 오면은 데이터가 많을 수는 있어도 그 데이터의 정확성과 거기서 나오는 모델의 이 질이 떨어질 수 있겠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요새 막는 추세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고객은 기업들인데 기업들이 고객의 동의를 받고 확보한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 기업들을 위한 모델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광고 성과가 충분히 경쟁해 볼 만합니다.
이런 표현을 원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마존의 지금 쇼핑 경쟁자가 쇼피파이라고 하면 지금 구글과 페이스북의 검색 광고 경쟁자는 몰로코다라고 보면 됩니까?
아, 이게 또 전문 테크니컬하게 들어가면은 저희가 검색 광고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laughs> 네, 네. 아, 그렇죠. 검색 광고는 아니고 이 광고 비즈니스에서 그러니까 네.
모바일에서 고객을 데려오거나 좋은 고객을 유치하는 데는 저희가 경쟁을 구글, 페이스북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구글, 페이스북이 광고주의 광고 집행액 기준으로 보면은 정말 많은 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가 갖고 있는 이 광고의 지면, 공급이죠.
네.
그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그런 개미 같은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쓰는 모바일의 뭐 앱이든 이런 곳에는 여기에 오히려 사람들이 시간을 더 많이 쓰는데 여기 저희 다 접근해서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구글이랑 페북이 엄청나게 광고로 많은 돈을 벌고 있는 이유는 아까 지금 지면 말씀해 주시는 게 우리가 이해하는 걸로 따지면은 하다못해 티타임즈 앱에 들어오시면 거기 옆에 이제 광고를 띄울 수 있는 공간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 공간을 전체로 봤을 때는 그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크지 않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구글, 페이스북이 직접 운영하는 그 지면만 생각해보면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뭐 구글 서치부터 뭐 이런 것들 생각해보면은 훨씬 적은 거죠.
그쵸. 네. 네.
예.
훨씬 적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건 맞으나 남은 공간들을 생각해보면 이들이 지금 벌고 있는 돈보다 훨씬 더 많은 기회의 땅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는 얼마든지 기회의 땅인 거죠. 여기는 뭐 넷플릭스 같은 데도 이제 광고 시장을 한다고 하는데 일부분은 저희 같이 전문 용어로 이게 벽이 쳐져 있는 데냐. 예를 들면 저희가 구글, 페이스북에 광고를 할 수는 없거든요.
네.
유튜브에 저희는 광고를 하게 구글이 벽을 쳐놨습니다.
네, 네, 네. 네.
못하게. 근데 넷플릭스 같은 데 광고할 때 저희한테 열어준다는 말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벽이 쳐져 있지 않는 전 세계에 정말 엄청나게 많은 지면을 저희는 다 광고를 내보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아까 PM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몰로코까지 배웠으니까 조금 더 정확히 해서 거기서 뭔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아까 그 예로 돌아가면 결국에 기업은 정말 좋은 유저를 원하잖아요.
<laughs> 네.
저희가 그래서 그 기업 수요, demand를 쪽을 플랫폼으로서 도와주는 이 저희의 주력 제품 중 하나가 그 demand side platform이에요.
네.
DSP라고 그러죠. 저희 업계에서는. 거기에 광고 성과를 책임지는 PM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광고 성과를.
예.
아까 말씀하신 몰로코는 광고 데이터를 이용해서 광고 성과를 최대한으로 나게 해주는 회사니까 그 제품의 핵심을 담당하고 계시는 PM님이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네.
예.
하지만 실질적으로 머신러닝을 직접 개발하지는 못한다.
머신러닝 그렇습니다.
<laughs> 이게 PM입니다.
<laughs>
드디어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예, 조금만 들어가면 탈탈 털립니다. 예. <laughs> 딱 여기까지.
<laughs> 네, 그러니까 전혀 모르진 않지만 직접 막 이렇게 하시진 않는다.
예. <laughs> 예.
그게 PM의 역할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 오케스트라 지휘자의 역할을 하고 계신다. 가장 멋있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만 깊게 들어가면 털릴 수도 있다. 네, <laughs> 그게 PM입니다.
완전히.
와, 오늘 정말 이 인생의 궤적을 저희가 따라오면서 어북 재경직 사무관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은 몰로코의 PM 역할을 하고 계시는 한 십몇 년 전까지만 해도 너무나 모두가 불안해했던 얘는 대체 왜 이럴까?
네.
<laughs> 이렇게 사춘기일까라고 모두가 생각했던 그 일을 거치셔갖고 여기까지 이제 오셨는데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예. 정말 다양하게 일관되지 않은 길을 산 것 같지만 제 마음속에 있었던 마음은 일관됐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시대에 태어난 한국 사람으로서 나답게 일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가장 의미 있는 역할을 해낼 수 있을까? 그리고 한국에서 가장 글로벌하게 간다는 건 뭘까? 이런 고민들이 항상 있었거든요. 제가 아직까지 뭔가를 이뤘다고 말씀드리는 건 전혀 아니지만 한국과 미국이랑 또 퍼블릭한 섹터, 그다음에 공과 사 이런 다양한 산업들을 경험해 보면서 느낀 게 몇 가지 있는데, 처음으로 얘기한 그 방어적인 삶의 자세로 돌아가서 한국 사람들 너무 잘하는 거 많은데 여전히 되게 방어적으로 사는 부분은 사회적으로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그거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또 자기만의 모습으로 살다 보면 훨씬 더 재미있고 본인의 삶도 의미 있고 주위에도 영향을 미치고 결과를 내면서 살 수 있는 길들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생각을 여전히 많이 합니다. 지금 한국이 테크 기업이 5년 10년 이만큼 온 것만 생각해도 전 세계적으로 이런 예가 거의 없거든요. 한국은 실리콘밸리 항상 비교하지만 전혀 꿀리지 않는다. 한국인으로서 기업에서 또 이 시대에 전 세계를 리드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섹터들을 생각해보면 백마디 말보다 결과들을 저도 정말 내고 싶어요. 저희가 이 몰로코에서 이렇게 일하는 게 또 한편으로 뿌듯한 거는 기술 기반으로 제품으로 폭발적인 결과를 내면 이게 그 시장에서 세일즈 마케팅 잘한 이런 거에 비해서 훨씬 파급력이 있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한국에서 전에 반도체, 뭐 자동차, 조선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철강 시대를 거쳐서 지금 몇십 년간 해서 세계에서 1등하고 2등하고 몇 등 안에 하듯이, 그 다음 우리 디지털 시대에서 모바일 시대에서 우리가 세계에서 1, 2등 하는 게 뭐가 있냐, 게임 많이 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고 생각했을 때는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저희 한국 사람들이 또 더 뻗어나가고 다양한 기회들이 생기고 먹거리가 생기고 하는 게 아닌가 싶고, 그런 일들을 계속 경험하고 일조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꼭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거는 방어적인 삶을 살려는 이유가 다른 것보다도 그래도 그게 안정적이라고 들어서잖아요. 그래서 또 가정을 꾸리신 분도 많고 하다 보니까 안정적인 게 낫지 않을까라는 두려움 때문인 건데, 직접 공격적으로 좀 한 10년 넘게 사셔보고 또 가정도 다 꾸리시고 하셨으니까 그래도 충분히 살만합니까?
네. 눈물 많이 흘렸죠.
<laughs>
<laughs> 그런데 이제 제가 머신러닝 PM으로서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머신러닝처럼 해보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risk taking이라고 하죠. 그걸 계속 쥐어야 되는 거죠. 그게 머신러닝이 진화를 하려면 가정을 잘 세우고 어떻게 측정할지 미리 생각을 딱 정리한 다음에 계속 실험 돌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게 되네? 더 돌리고 이거 진짜 되는 거 맞아? 이렇게 저렇게 해보고 갑자기 5%, 10%, 15%, 20% 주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삶이라는 것도 이거를 한 방을 노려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막 모든 리스크, 코인, 부동산 막 몰빵해서 나 위험 너무 싫어.
네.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거나 아니면 한방 위험에 몰빵하거나 이러다 보면은 되게 피로해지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운에 의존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주위에 휩쓸려 다니고. 근데 머신러닝이 어떻게 진화하는지 보면 정직하거든요.
네.
의미 있는 리스크를 계속 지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야지만 진화할 수 있어요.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모바일의 데이터가 그렇게 많은데 여기서 우리 제품의 성과가 남들보다 뛰어나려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거든요. 계속 진화해야 됩니다. 근데 저희 삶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의미 있는 리스크를 계속 지면 나의 삶도 새로워지고 군더더기도 빠지고 자기 페이스대로 할 수 있는 걸 해보면 되는 거죠.
그게 비단 안정적이고 쉬운 길은 아니나 충분히 해볼 만한 길이라는 말씀인 것 같고요.
네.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국에 있다가 그 스탠포드에 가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 남 이야기가 아닌 이제 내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더라. 그게 본질이 아니냐라는 말씀이랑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의미 있는 리스크를 지어보면서 나를 계속 진화시켜 나가는 요 두 가지 말씀은 굉장히 오늘 이렇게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바쁜 일정 속에서 또 여기 저희 티타임즈에 출연을 해주셔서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또 나오셔서 또 뭐 때문에 우셨는지, 뭐 때문에 또 기쁘셨는지 또 한번 또 같이 공유를 해주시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뭐 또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티타임즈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몰로코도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